어제 내복 게시했는데 나만 웃긴
그 노란색 그 내복이요?
<laughs>
노란색?
어, 할아버지들 입으시는 거.
노란색이요?
아, <laughs>
메리야스.
누런 거?
히트, 히트텍이, 히트텍.
베이지색. K, K 히트텍.
아, 진짜 따뜻하더라고요.
K, K.
간단하게 하면은 음, 수업을 들었어요. 그 수업을 마치게 되면은 커리큘럼도 짤 수 있고 글쓰기 쪽으로 강의를 해보고 싶었어요. 어, 우연한 계기로 제가 해외에 다녀오고 거기서 촬영하고 하면서 그걸로 방향을 전환을 하게 됐죠. 중앙아시아 다녀와서 이제 중앙아시아에 대한 정보와 여행 팁과 언어와 그런 것들을 알려드리고 있는데 컬처클럽이라는 이제 그 이름 하에
일단 이거의 끝이 뭔지부터 확실히 좀 생각을 해야 돼요. 근본적인 목표.
네.
이걸 하는 거는 이제 중앙아시아 전문가라는 걸로 자기를 포지셔닝하기 위함인 거잖아요. 나는 중앙아시아에 대해서 이런 전문성을 가지고 있다. 아시아 전문 통역사로도 활동을 하고 있고, 이런 강의도 했고, 여행 프로그램도 마련했고, 그런 책도 썼다.
음,
그런 거가 자체가 이제 사람들이 어디 가서 소개할 때 근거가 되는 거거든요.
네.
예를 들어 중앙아시아 전문가 누구 없냐? 어, 이 사람인데요. 그럼 왜 전문가인데? 이렇게 강의도 하시고, 뭐 책도 쓰시고, 이런 방송도 나오시고, 아, 그거 전문가네.
음,
이렇게 인정이 되는 거잖아요.
네.
그거를 위한 퍼즐을 하나하나 지금 채워가는 과정이니까 정은님의 컨텐츠를 보고 오는 사람들이 늘어날수록 훨씬 좋죠.
네.
여행 커뮤니티든 비즈니스 커뮤니티든 들어가서 중앙아시아에 대한 네임드로서 자기들을 올려놓고 거기서 모객하는 거죠.
음, 음.
사실 만들어 보는 그 과정이 쉽지만 않았어요. 어, 맞아요. 생각하지 못했던 거라 가지고 만드는데 조금 고생은 했지만 사실은 제 안에 제일 이야기를 많이 할 수 있는 부분이 사실은 그 중앙아시아였거든요. 왜냐면 제가 거기에 한 팔 년 정도 살았었어요.
엄청 오래 계셨네요.
네, 그러니까 거기 이야기가 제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그걸로 나를 내세우거나 어, 부각시킬 수 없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박 대표님이 그걸 봐주신 거죠. 저도 해보니까 뭐 그게 그렇게 긴 시간은 아니더라고요. 제가 사 주에 걸쳐서 풀어낼 수 있을 만큼의 제 안에 콘텐츠가 있기는 있었더라고요. 네, 저도 모르고 있었던 부분은 어쩌면 찾아주신 걸 수도 있어요.
블로그에 글을 넣을 때 그 키워드를 꼭 많이 쓰세요.
네.
중앙아시아라든가 그 나라 키워드 있잖아요.
어, 네.
그게 검색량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어, 어, 네.
중앙아시아, 키르기즈스탄, 카자흐스탄, 무슨 스탄 그런 거 키-, 검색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거기에 관련된 키워드 쓰면 무조건 나오실 거거든요.
음, 네. 아, 맞네.
그러니까 굳이 제목이나 내용에다가 그 언어를 많이 반복하시는 겁니다.
음, 네.
그래서 중앙아시아 여행 정보, 중앙아시아 문화, 중앙아시아 언어, 중앙아시아 기본 읽기, 러시아어 인사 뭐 그런 것들 종류 있잖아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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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 간단한 것들 그런 걸 조합해서 검색에 걸릴 수 있는 키워드를 만들어 놓고 써요, 써, 계속 써야죠. 그래야 치면 나오니까.
음.
쳐서 나왔을 때 대신 이제 들어가서 여기저기 캐볼 수 있는 정보가 많으면 그 사람 한번 들어왔다 못 나가는 거죠.
음.
우연히 왔다가 뭐 이 사람은 뭐 카페도 있네, 교육도 하네, 뭐 책도 썼네, 여행, 뭐 방송도 나오네, 뭐야?
네. 음.
이렇게 되면 이렇게 돼야 되는 거고, 가능하다면 인터뷰 채널 같은 데도 나가서
네. 네.
관련된 인터뷰 몇 개라도, 꼭 대형 채널이 아니더라도 저 이런 거 했는데 이런 이야기 할 수 있다.
아.
지금 채널 보니까 이런 컨텐츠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제 이야기 하면 어떠냐.
아. 음.
웬만하면 해줄 거거든요.
네.
배경 확실하고 스토리 확실하면 책도 냈죠.
음. 음.
이미 책 있으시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많은 이야기를 했는데 이대로 끝이 나면 이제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아, 할 게 너무 많아서 못하게 되는 그런 문제가 생기거든요.
네. 음, 맞. 네.
그래서 이제 현실로 다시 돌아오면 바로 남은 이제 워크숍 마무리를 잘 하시고요.
네. 네.
그 다음에 그 기간 동안에 네임드까지는 아니더라도 글을 꾸준히 발행을 해서 인지 정도는 시켜놔야 되는 거죠.
음. 네. 음.
그래서 다음 워크숍 준비를 하고, 그게 일단 첫 번째 과제입니다.
음.
첫 번째 과제. 그리고 그 와중에 블로그, 인스타 꾸준히 하시면 되는 거고.
네. 음.
결국엔 컨텐츠 싸움이고 컨텐츠가 계속 나와야 이 사람이 뭐 하고 뭘 잘하고 뭘 알고 있는지 다 알 수 있기 때문에 컨텐츠 많이 계속 해야 돼요.
음. 음.
힘들죠. 근데 힘든데 그걸 해냈기 때문에 이 사람은 전문가인 거죠.
맞아요.
그거 못하는 사람들은 다 그냥 그저 그렇게 있는 거고, 바빠요. 다 바쁘고 정신없고 하는데 저도 매일 뭔가 만들어내고, 더 바쁜 사람은 더 많이 만들어내고, 그러니까 더 탑에 올라가 있는 거죠.
네. 네.
뭔가 그냥 활발하게 하는 사람 보세요. 진짜 뭐 세계적인 클래스에 있는 사람들은 수도 없이 영상이 뭐 끊임없이 나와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 컨텐츠를 괴물인 거예요. 컨텐츠 몬스터들. 계속 컨텐츠 나오고 그렇게 돼야 그게 살아남는 방법이고 내가 우위를 차지하는 방법이죠. 나는 글 잘 쓰는 사람들 보면 엄청 매력적이라고 느껴. 그 글을 쓴, 잘 쓴다는 게 그냥 뭐, 뭐 문장이 뛰어나다 그런 게 아니라 성의껏 자기의 생각이 정리가 돼 있어. 그런 사람들 보면 진짜 그냥 호, 호감이 가. 바로. 딱 글 써놓은 거 보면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보여. 인성 그런 것도 어느 정도 녹아 있는 것 같아. 그래. 아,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겠구나 예측도 되고. 추위 같은 거 몰라. <laughs> 따귀를 막 때리는 것 같아. 그래도 무조건 코트입니다. 이등병 이제 처음 전입 가가지고 조교 쓰면 선임들이 겨울에 기도리를 하지 말라 그랬어요. 조교 짜세 안 난다고.
아, 짜증 안 난다고?
네. 그 다음 내복도 못 입겠어요.
아, 씨.
일종의 부조리죠.
네, 그죠, 그죠.
그때 그래서 귀가 얼어서 터진 거예요, 제가.
아, 진짜로 터진 거예요?
네. 나중에 그 너무 아파서 헬멧 쓸 때마다 하이바 쓸 때마다 귀가 아파서 보니까 진물이 나고 있는 거예요.
아.
그 뒤로 제가 귀 좀만 추워도 엄청 아파요.
아니 그런데도 지금 귀마개를 안 하시는 거예요?
짜세가 안 나니까. 짜세.
제가 정말 앞으로 무언가가 많이 만들겠습니다. 추위를 많이 타시나 봐요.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근데 좀 이렇게 약간 킹스맨 좀 생긴 것도 되게 좀 킹스맨 느낌으로 의도한 거 아니야 지금?
그렇죠. 맞아, 맞아.
그지? 그런 룩을 역시 제가 그랬잖아. 사람이 역시 컨셉 중요하다고. <laughs>
잘 때도 이러고 자요. <laughs>